조선의 십오 대 임금이었던 광해군이 제주에서 유배 생활 중에 생을 마감한 사실 모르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광해군의 제주 유배 생활을 다양한 방식으로 만날 수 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밖을 보지 못하도록 하얀 두건을 쓴 채 제주에 도착한 광해군. 바깥 출입이 금지된 유배 생활을 이어가다 예순일곱 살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인조반정으로 왕위에서 쫓겨나 강화도에서 제주로 온 지 사 년 만이었습니다. 광해군의 고단했던 유배 생활을 접할 수 있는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옥돔죽에 표고버섯전, 제주의 소박한 식재료로 차려진 광해군의 밥상이 재현됐습니다. 임금 시절 즐겨 찾던 잡채와 냉면은 물론 유배 생활 중에 먹었던 음식들을 통해 당시 유배지에서의 삶을 풀어냈습니다.
왕은 되게 화려한데 그 광해군의 음식은 뭔가 좀 남, 약간 남은 음식들 그런 거 주는 것 같고 그래서 광해군들이 되게 힘들고 억울했었던 것 같아요.
스토리가 있는 음식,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음식을 한번 그 광해라는 독특하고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를 통해서 이번에 음식 재현을 행사를 해보는 겁니다.
광해군이 직접 쓴 한시 등을 통해 유배문학의 절절함도 선보이고, 광해군이 강화도에서 군산을 거쳐 제주시 구좌읍 행원리로 오는 험난한 유배길을 지도로 재구성한 작품과 유배 생활의 고단함을 담은 일러스트도 볼거리입니다.
저희 제주도에서 임금님과 같이 호흡을 했다라는 사실이 우리 도민들이 알려지고 있는 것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새로운 관광 콘텐츠를 마련하고자.
광해군의 유배 생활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이번 전시는 오는 십일월 이십일까지 이어집니다. 엠비씨 NEWS 김항섭입니다.